알파쿼크 같이 보실게요. 천삼백십 원 달려주고 있고요. 고가는 천육백십 원 찍었다가 뚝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보여지는 세력들의 패턴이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바닥 구간 찍어주고 어느 정도 매물대 형성해준 다음에 한 번에 쏘아 올렸죠. 거래량 엄청나게 들어와주면서 물량이랑 자금 정말 많이 넣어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다. 자, 뭐 이미 탈출하셨다면 어쩔 수 없고요. 오늘 제 영상은 탈출하시지 못한 분들, 어떻게 하셔야 될지 고민 중이신 분들, 자, 이런 분들 위해서 영상 준비해온 거고, 너무나 다행인 것은 우리 알파쿼크 안에서 한 번의 기회가 남아 있다라는 거죠. 자, 그 첫 번째 이유는 이때 들어왔던 물량과 자금, 자, 이거 한 번은 더 털어내야 되기 때문에 급등 한 번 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우리 오비브이 지표라고 하는 매집의 정도를 보았을 때도 아직 완벽히 분산이 되지 않았죠. 오히려 이렇게 떨어지는 부근에서 매집 정도 양호하게 유지시켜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이렇게 쭉 빼주는 거, 이 구간이랑 비슷하겠죠. 바닥 구간 찍어주는 거예요. 다시 끌어올리려고. 이 저점을 잡아야 물량과 자금 넣어주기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아있는 건 이 한 번의 급등이 언제 올지, 자, 이 부분만 아시면 되는 겁니다. 자, 과연 이거 언제 올까요? 자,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요, 우리 세력이란 집단이 컨트롤을 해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자, 이 부분 제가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이 부분을 어떻게 확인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는 고래 지갑이라는 사이트예요. 자, 우리 고래 어떤 거를 칭해요? 우리 세력을 칭하죠. 보시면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올라가주고 있고, 언제 얼만큼의 물량을 그리고 무엇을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시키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가게 되면요, 이게 바로 매집의 근거가 되겠습니다. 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가는 게 왜 매집일까? 자, 우리 거래소는 매매를 진행하는 곳이죠. 그리고 지갑은 보관을 하는 곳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매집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미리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어떤 부분이 계속 움직여주는지 나오기 때문에 또 얼마만큼이 움직이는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확실하게 체크 가능하다. 그런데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빠르게 움직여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를 아시고 직접 계속 보신다고 해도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매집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아시기 조금 어렵다는 거죠. 자, 현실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 도와드릴 거고, 이렇게 세력들 움직임 공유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매도가 어떻게 잡아야 될지, 잡는 도중에 비중도 같이 잡아야 될지, 자, 이 부분까지 우리 여러분들 단가에 맞춰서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방법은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으로요. 숫자 칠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칠 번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빠르게 세력들 움직임 공유와 함께, 그리고 종목 관련된 속보나 자료는 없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매도가 설정과 비중까지, 자, 이 모든 부분 무료로 진행해 드릴 겁니다. 자, 제가 위에 당당하게 무료 카톡방이라고 적어놨죠. 걱정하시는 유료 리딩방인 경우, 그리고 금전 요구가 있는 경우, 자, 절대 없으니까요. 안심하시고 참여하셔도 되고요. 여기 또 나와 있는 단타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대금 손실을 많이 보셨을 때 지금 순환 장세이기 때문에 급등 종목은 계속해서 하루에 두세 개 이상씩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 부분에서 역시 세력들이 어떻게 매집을 하고 있는가를 파악을 해서 슈팅 쏘아 올리기 전인 단타 종목 추천과 함께 당연히 진입가와 그리고 안정적인 매도가까지 잡아드리면서 이 부분에서 대금 손실 보신 거 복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릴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대신해 주셔야 될 건 구독과 좋아요. 자, 요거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결정적 한방, 겐슬러 쓰러뜨릴 판결 또 있다. 비티씨 신탁을 이티에프로 전환하라. 우리 코인 시장에 한해서 밉상 중에 밉상이죠. 우리 미국 증권거래위원장인 게리 겐슬러를 납작하게 만든 이 판결은, 자, 이 판결이 바로 뭘까요? 우리 리플 소송 관련된 거겠죠. 이 부분이 승소 판결을 받게 되면서 암호화폐 업계에 단비 같은 소식이 내렸다. 자, 그런데 이 겐슬러를 다시 한번 케이오 시킬 수 있는 또 다른 판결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바로 그레이스케일이 제기한 소송인데요. 비트코인 신탁을 이티에프로 전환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레이스케일은요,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정식으로 신청하기 훨씬 이전부터 비트코인 신탁 펀드를 운영 중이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가 나오기 전까지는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상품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허용했으면서 씨에프티씨가 관리하는 선물 시장은 가격 조작 가능성이 없지만 비트코인 현물은 조작 가능성이 있다라면서 현물 이티에프를 열어주지 않았었죠. 그러면서 선물 이티에프가 결국 나왔고 그레이스케일을 찾는 기관 손님은 뚝 떨어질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는 말라 죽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에스이씨에 이티에프 전환 신청을 냈고요. 겐슬러는 당연하게도 코웃음을 치며 거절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은 법원에 소송을 낸 거죠. 비트코인 신탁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할 수 있도록 허용해달라. 법원에서는 지난 삼월 이 소송에 대한 구두 변론이 있었는데요. 워싱턴 항소법원 판사들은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선물보다 사기와 조작에 더 취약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허용해서는 안 된다. 자, 이거는 에스이씨 입장이에요. 여기에 대해 힐책하는 듯한 질문을 집중적으로 퍼부었습니다. 자, 이게 월가에 알려지면서 마침내 블랙록이 정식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으로 이어졌다라는 분석인 거죠. 자, 그러면서 그레이스케일 소송에 대한 판결이 이르면 이달 중에 나올 것이라는 보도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겐슬러의 주장 자체가 논리적으로 약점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소송에 대한 판결도 우리 코인 시장의 손을 들어줄 확률이 매우 높겠죠. 자, 그러면 비트코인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우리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따라서 올라가는 모습 다시 한번 보여줄 겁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선물은 현물의 거울이죠. 현물 가격에 조작이 있다면 선물에도 당연히 반영이 되겠죠. 그런데도 겐슬러는 선물 이티에프는 되고 현물 이티에프는 안 돼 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리플 소송 분명히 승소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올라갔지만 요거 금방 소멸이 되었죠. 그 부분 역시도 거래소를 통해 흘러나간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지만 기관 투자자들에게 판매한 코인은 증권이다. 자, 이렇게 대립되는 반쪽짜리 승소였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하지만 겐슬러에게 타격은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에스이씨는 원래는 단 한 번도 패소한 적이 없는 기관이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에스이씨는 항소를 준비하느라 부산할 건데요. 그랬을 때 그레이스케일까지 겐슬러를 또 한 번 휘청거리게 만든다면, 그래서 비트코인 신탁이 현물 이티에프로 전환이 되게 된다면 블랙록 등 여덟 개의 자산운용사가 신청한 이티에프 역시 자동으로 승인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비트코인 지금 다시 횡보라인 그어주고 있는 도중인데요. 이러한 호재가 하나 다시 한번 터져준다면 이번에는 사십 층은 물론 그 이상까지 뚫어줄 확률 무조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비트코인 홀더분들 수익 보시겠지만요. 우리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같이 올라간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종목에서 수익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우리 여러분들이 각각 들고 계신 보유 종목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 저한테 연락 주신 다음에 제가 들고 있는 이 종목에서 저는 수익을 크게 보고 싶은데 이 비트코인 상승 전에 어떻게 대응 전략 세워나가는 것이 좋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종목 안에 들고 계신 단가에 따라서 제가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잡아드릴 수 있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도 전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똑같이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으로요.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저는 정말 지금부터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요. 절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숫자 칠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도 세워드리고 있지만 우리 비트코인과 현물 이티에프, 그레이스케일까지, 그리고 리플 소송에 대한 항소 부분까지 관련된 속보나 자료 끊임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 안에서 긴급 브리핑까지 실시간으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약속드릴게요. 자, 그리고 공개 카톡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클린합니다. 이 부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모든 정보 제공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자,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금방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